혜주한테 뽀뽀 받기 대 하기? 받기. <laughs> 받기. 받, 받는 게 더 낫지 않을까? 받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.
체리한테 뽀뽀 받기 vs 체리한테 뽀뽀하기. 둘 다 싫은. 음, 서로 별로 둘 다 원하지 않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예림이는 받기 선택했어. 저한테 받기? 지가 하기는 싫다 이거죠. 음, 저도 그냥 차라리 받을래요. 제가 하는 게 더 싫어요. 서로 받기 하면은 <laughs> 둘 다 뭐 볼 맞대고 있는 거예요.